안녕하세요. 꿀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Ansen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스케치업 루비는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이고요. 이 아이콘의 이름은 Ansen Sliding Window라고 하는 루비입니다. 어, 말 그대로 슬라이딩 창문을 만들어주는 루비이고요. 굉장히 사용법이 간단합니다. 그래서 단연코 슬라이딩 창문을 빨리 만들어주는 최고의 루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 이 루비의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어, 루비의 다운로드 출처는 제가 이거를 무료로 드리긴 조금 어려워서 이거를 제 채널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해주시면은 바로 루비를 다운받을 수 있는 멤버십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구글 링크로 받으시면은 받을 수가 있고요. 멤버십 가입은 삼천 원이니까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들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 활성시키기 위한 부분이라고도 생각해 주십시오. 왜냐하면은 제 채널의 그 구독에 대한 범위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칠십 퍼센트 분들은 보시기만 하고 구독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어서 어, 꼭 구독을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제가 어, 멤버십에다가 이렇게 넣어놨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천 원에 대한 비용은 유튜브 활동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어, 좋은 취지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사용 방법은 너무 쉽습니다. 어, 네모를 그냥 그립니다. 자, R을 눌러서 클릭 두 번만 하면 네모 그려지죠. 스페이스 상태에서 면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아이콘을 클릭해 주면 이렇게, 어, 창문이 만들어지는 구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 외부 프레임이 있죠. 외부 프레임이 이렇게 생길 거고 안쪽에 또 프레임들이 생길 거예요. 그죠? 프레임들이 이렇게 두 군데도 생겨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루비가 완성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위에 두 줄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바깥쪽에 있는 프레임 있죠. 바깥쪽에 있는 프레임의 이 정면 두께입니다. 그래서 이 두께가 몇인지를 처음에 오십으로 적혀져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깊이가 생기겠죠. 안쪽으로. 이 깊이에 대한 부분이 이백이다 라고 써져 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슬라이딩 창문이 생길 거잖아요. 슬라이딩 창문의 개수를 정하는 게 이 세 번째 줄인 거고요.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줄은 이 슬라이딩 창문이 생겼을 때 그것도 프레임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그 프레임의 정면 두께랑 안쪽 깊이를 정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슬라이딩 패널에 창 프레임이 생겼죠. 프레임이 생기고 나서 안쪽에 유리 두께를 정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통 어, 원래 하시던 대로 세팅을 하시게 되면은 금방금방 여러 개를 한 번에 만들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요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정면 프레임 오십 두께에 어, 깊이 이백, 그리고 슬라이딩 개수는 두 개, 그리고 패널 프레임 정면 폭은 삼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패널 프레임에 대한 안쪽 깊이를 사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리 두께 십 밀리미터로 해서 오케이만 딱 눌러주시면 완료가 되고 오케이 하시면 지금처럼 창문이, 슬라이딩 창문이 금방 만들어지죠. 자, 이게 더 좋은 점은 뭐냐면 네모를 여러 개를 만듭니다. 여러 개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요 정도만 만들어 볼까요? 뒤에까지 해도 되는데 일단 앞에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런 다음에 패널이 세 개인 경우를 제외하고 두 개인 경우로만 중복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런 뒤에 아이콘 클릭해서 오케이 해주면 여러 개가 한 번에 만들어지죠. 어, 그 다음에 얘도 클릭한 다음에 패널 개수만 세 개로 정해 주시고, 나중에 언밸런스에 대한 부분은 우리 예전에 배운 기능들이 있어요. 제가 루비를 올려놨던 기능 중에 Stretch by Area라는 게 있는데, 요 루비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동만 시켜주시면 언밸런스 창문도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좋은 점은 이 프레임에 대한 재질이 Ansen Frame White라고 정해져 있고 색깔을 바꾸면 다 같이 바뀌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문도 마찬가지로 Ansen Glass라고 해가지고 원하는 색깔로 창문을 넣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통일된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거고, 한 번에 창문을 빨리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좋은 점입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윈도우 빌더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야 돼서 어, 그거에 대한 귀찮음이 좀 있거든요. 그거를 이번에 해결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으로써 이제 어, 멤버십 구독자분들이 이제 점점 더 제가 만든 편한 루비들을 사용하셔서 시간 단축을 하시고, 그에 따라서 어, 퇴근도 좀 빨리 하고 디자인 하는 데는 도움도 받으시고 하면서 디자인 생활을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